어떤 한 도둑이 어느 마을에 도둑질을 하러 들어갔습니다. 그 도둑은 열심히 도둑질을 하려고 하다가 마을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. 마을 사람들은 그 사람의 행색을 보고 구원자 깨달은 자라고 하면서 그 사람을 반깁니다. 졸지에 구원자가 된 도둑은 그 사람들이 가져다 준 음식을 먹으면서 편안하게 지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점차 도둑질을 할 목적이 사라져버렸습니다. 그래서 더 이상은 도둑질을 하지 않았습니다. 여기서 프로이트나 칼 융의 원인론에 따르면 이 도둑은 어린 시절 부모의 학대나 불우한 환경에 의해서 도둑놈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도둑놈은 깨달은 자가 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어린 시절 부모의 학대나 불우한 환경에 의해서 도둑놈이 되었기 때문에 후천적으로 바뀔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아들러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목적론에 이르면 문제는 달라집니다. 그 도둑놈은 도둑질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었기 때문에 도둑질을 한 것입니다. 목적은 먹고 살기 위함입니다. 그러나 사람들이 먹을 것을 갖다주고 재워줌으로 인해서 도둑질을 할 목적이 없어졌습니다. 그러면서 그 사람은 도둑질을 안 하게 됩니다. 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 사람은 도둑놈일까요? 깨달은 자일까요? 맞습니다. 이 사람이 도둑질을 할 때는 도둑놈이요, 깨달음을 전파할 때는 깨달은 자입니다. 또 사람들이 먹을 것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다시 도둑질을 해야 할 목적이 생깁니다. 그러면 또다시 도둑질을 하겠죠. 그렇기에 인간은 도둑놈도 아니고 깨달은 자도 아닙니다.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인연과보로 행동할 뿐입니다. 그렇기에 과거에 도둑질을 했다고 해서 도둑놈이라고 평생 욕을 할 이유도 없습니다. 과거에 깨달은 자처럼 얘기하고 사람들을 진리로 인도했다 하더라도 그로 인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사사롭게 그 부를 이용했다면 욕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나 사람은 나쁜 놈 좋은 놈으로 갈라지지 않습니다. 좋은 놈소리 듣는 행동을 할 때가 있고 나쁜 놈소리를 듣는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때그때 인연 따라서 불리는 것이 달라지는 것이죠. 인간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계속 변할 뿐입니다. 그래서 오늘 행복하기로 마음을 먹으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과거 어제까지 불행했다 하더라도 말이죠. 모든 것은 마음먹기 달렸습니다. 일체유심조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